구독자 운동 영상 피드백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채널이 더 큰다면 꼭 해보고 싶은 컨텐츠 중에 하나거든요. 체중을 늘리고 있는데 얼굴이랑 몸이 붓는 건 어떻게 하나요? 하, 저도 너무 고민인 부분입니다. 저는 붓기보단 살이거든요. <laughs> 살이라서. <laughs> 이우빈 선수님, 다음 목표 대회는 언제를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지금 제 계획으로는 네, 안녕하세요, 빈지크입니다. 여러분들과 매달 소통하는 시간, 월말정산 컨텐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번 달, 저저번 달 월말정산에서도 되게 좋은 질문들이 많았어서 컨텐츠가 되게 활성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관심 갖고 계속해서 질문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질문을 한번 보시죠. 상완골 전방활주랑 익상견갑 다뤄주셨으면 이 질문을 세 분이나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유튜브 영상으로 설명하기에는 굉장히 좀 리스크가 많아요. 왜냐면은 오해의 소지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케이스마다 접근 방식이 달라야 되기 때문에 대중적으로 약간 배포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제가 세미나를 기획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세미나를 신청하시면 해결 방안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익상견갑이나 상완골 전방활주도 원인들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견갑골이 떠서 그럴 수도 있고, 아예 그냥 상완골 자체가 불안할 수도 있고, 회전에 제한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원인을 파악을 하고 해결하는 데는 딱 정답을 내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처럼. 그래서 세미나로 들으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헬스장을 고를 시 일 번.
같이 파트너 운동을 함으로써 벤치프레스 등 보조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헬스장에 새로운 머신이 별로 없어 프리웨이트식으로 진행해야 함. 이 번 기구가 다양해요. 하지만 혼자 운동하기에 벤치프레스 같이 보조 없이 고중량을 다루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어느 헬스장을 택할 것 같나요?
저는 무조건 B인데요. 어, 운동 경력에 따라 조금 달라지실 것 같아요. 내가 운동을 처음 하고 힘을 길러야 되고, 그리고 습관을 들여야 되시면 힘을 기르는 프리 웨이트 위주로 진행을 할 때는 A를 선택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운동을 내가 진행을 해서 나만의 운동 루틴이 있고 머신을 사용할 수 있다, 다양하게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 할 때는 이 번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헬스 시작한 지 팔 개월 차입니다.
마른 몸이라 근육량 증가와 체중 증가를 목표로 삼고 주 사 일 사 분할로 해왔는데요. 지방만 찐 것 같고 골격근량이 안, 너무 안 늘어서 고민인데 영양 보충 쪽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운동 쪽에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유산소는 안 하고 있는데 추가하면 근성장에 도움이 될까요?
어떻게 드시고 어떻게 운동하는지 몰라서 정확한 답변이 될진 모르겠지만, 지금 체중이 잘 늘고 있다면, 그리고 내가 운동 수행 능력과 운동하는 감이 늘고 있다면 분명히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인바디상에서 영 점 오 킬로그램만 늘었다고 낙담할 필요 없어요. 꾸준히 하다 보면 근육량도 계속 꾸준히 늘 겁니다. 근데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단백질이 좀 부족한 건 아닐까. 그래서 단백질을 조금 더 챙기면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운동 영상 피드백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채널이 더 큰다면 꼭 해보고 싶은 컨텐츠 중에 하나거든요. 아직까지는 제 채널이 작고 미미해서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자, assist pull-up C.
광배 하부까지 전체 자극을 주고 싶은데 대원근과 광배 위쪽만 쓰는 느낌입니다. 하부까지 광배 전체를 쓰기 위해 체크하고 연습해야 될 부분에 대해 여쭤보고 싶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응원합니다.
그립을 overgrip만 잡으면 힘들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조금 그립을 언더 그립이나 다른 그립을 활용했을 때 하부까지 조금 자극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광배 하부는 이 팔의 내전보다는 상완의 신전을 통해서 자극을 줘야 되는 부위거든요. 우리가 옆을 보는 overgrip 같은 경우는 팔을 몸에 붙이는 내전 기능을 쓰기 때문에 하부까지 수축을 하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기시와 정지가 가까워지면서 골반하고 팔이 가까워져야 광배근이 수축하는데 이건 여기서 끝나버린단 말이에요. 그럼 상부가 쓰이는 게 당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더 그립으로 좀 더 골반과 팔꿈치를 가깝게 만드는 움직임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체간을 짧게 만드는 게 좋아요. 저희가 그냥 플랫한 상태에서 올리면은 붙기가 힘들기 때문에 약간의 전방경사를 이용해서 골반하고 팔꿈치를 조금이라도 가깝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하부의 자극을 느끼기가 조금 더 용이하지 않을까.
근데 차, 차라리 풀업보다는 다른 종목을 하는 게 낫지 않아?
그쵸, 맞아요. 풀업보다는 로우 종류를 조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깨 불균형이 있는데
통증은 없지만 로우 계열 운동을 하면 한쪽 날개만 깊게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요?
이 깊게 들어가는 느낌 때문에 어깨가 불편한 것 같습니다. 견갑골 자체가 많이 뒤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모여 있다 그러죠. 제가 항상 얘기하는 날개뼈가 찝혀 있다고 하는 건데, 날개뼈가 옆으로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의 움직임이 나오는 게 아니라 모인 상태에서 자꾸 어깨를 돌리니 이제 어깨가 불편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는 날개뼈를 옆으로 뺄 수 있는 운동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등 상부 운동도 너무 좋고요. Y raise도 너무 좋고요. 여러분들이 견갑골을 벌릴 수 있는 스트레칭들, 플랭크나 월 슬라이드 이런 동작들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Romanian으로 등 운동을 할 때
광배를 line-up 하듯이 펼쳐놓고 하면 자극은 잘 오는데 복압이 안 잡혀서 허리가 아파요. Romanian은 광배 펼치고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laughs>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라인업을 잡고 하면 조금 더 바깥쪽 광배근에 이 텐션을 걸고 전면 광배 쪽에 좀 부하가 많이 올 수 있는 방법이고요. 광배의 두께감을 사용하게 할 때는 광배의 기능은 상완골의 내전, 내회전, 신전, 그리고 견갑골의 하강입니다. 그래서 팔을 몸에 붙이는 힘, 팔을 몸을 뒤로 보내는 힘, 견갑골을 내리는 힘을 사용해야지 광배근의 두께를 키울 수 있습니다. 라인업은 상방 회전되고 외전시키고 견갑골이 위로 들리기 때문에 광배근의 두께감, 하부까지의 자극을 느끼기는 힘들지 않나. 상부 쪽의 운동에 가까워요. 광배근은 하부 운동이기 때문에 광배근의 타겟을 할 때는 견갑골을 내리고 상완을 신전하고 붙이는 힘을 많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방 회전을 하면 당연히 복압이 안 잡히죠. 상부 운동할 때 저희가 흉식의 호흡을 많이 하듯이 복식의 호흡을 하면 견갑골이 내려가야 되는데 상방 회전을 시키면 올라가기 때문에 복압이 안 잡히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저중량으로 하셔라. 고중량 데드는 하부를 타겟팅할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디빌딩식 벤치프레스는
과신전이 필요 없다고 하셨는데 힘을 키우기 위해 파워리프팅식 벤치는 견갑을 과도하게 접고 신전을 더 크게 가져가도 되나요? 아니면 그것 또한 과한 세팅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과한 세팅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힘을 기르기 위해서라고 하셨는데 여러분들이 기르고 싶은 힘이 가슴의 힘인가요? 온몸의 힘인가요? 우리가 근육을 발달하려면 그 타겟 부위의 힘이 발달해야 됩니다. 전체의 힘이 발달하는 거는 진짜 파워리프팅 말 그대로. 근데 기록을 도전한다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근육의 힘을 기르고 싶다, 과한 세팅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과한 세팅은 저는 필요 없다는 주의가 강합니다. 팔 약점 보완 방법이 궁금합니다.
팔이 약점 부위이다 보니 근육을 잘 못 써서 고중량을 다루는 운동을 했을 때 근육보단 관절에 무리가 더 가는 느낌입니다. 팔이 커지려면 고중량을 필수라는 말이 많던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템포 천천히 하고 자극 제대로 느끼면서 하는 게 나을까요? 팔 사이즈 증가에 초점을 맞춘 분할법도 궁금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고중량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관절에 무리가 가는 느낌이라면은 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근육에 대한 고중량이지 관절에 대한 고중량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천천히 느끼면서 중량을 늘려가는 데 포커스를 맞춰야지 근성장이 되는 거지, 내가 무조건 중량을 든다고 팔 근육이 성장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근육에 대한 스트렝스를 늘리는 데 집중을 하시고, 팔 사이즈의 증가에 초점을 맞춘 분할법은 오 분할 하십시오. 팔은 무조건 한 번 빼고 진행을 하시고, 대근육 할 때도 한 번씩 껴서 하시고, 팔 같은 경우는 빈도수가 조금 많아야 성장을 하는 부위인 것 같기도 해요. 일주일에 한 번은 좀 적은 느낌이 강하고요. 왜냐면 작은 부위이다 보니까 회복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자주자주 회복했다 하면 한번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두 삼 두 운동을 할 때
덤벨이 케이블보다 좋은 점은 뭔가요? 케이블이 장력이 항상 유지돼서 좋은데 그럼 케이블만 하면 되는 게 아닌가요?
너무 유익한 질문인데요. 그럼 여러분들 프리 웨이트가 좋나요? 머신이 좋나요?
<laughs> 전 머신이요.
머신이 자극이 좋고 펌핑도 좋고, 하지만 프리 웨이트만의 어, 장점이 있죠. 불안정한 협응근들을 사용하고 내가 근육의 컨트롤을 어, 할 때 불안정성을 잡으면서 근성장이 극대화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덤벨, 바벨로 팔 운동을 할 때는 프리 웨이트의 느낌에 가깝고요. 케이블 운동을 할 때는 머신의 느낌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불안정성을 가져가느냐 안정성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루틴을 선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덤벨 프레스나 프론트 레이즈 등
어깨 운동 시 팔을 폈을 때 끝지점에서 외회전, or 내회전 뭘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해부학적으로 최대 수축을 했을 때 내회전이 되는 게 맞아요. 팔이 잠기면서 락킹이 걸리면서 전면사각근이 최대한 수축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내회전이 맞지만 내가 어깨 근육을 사용해서 어깨 근육의 결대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근육이 쓰이다 보면 근육의 방향대로 가면 내회전이 되는데, 나는 근육이 충분히 수축하지 않았는데 내회전부터 걸어버리면 관절에 부담이 갑니다. 그래서 프론트 레이즈를 할 때도 처음에 외회전으로 올리다가 어깨 전면사각근의 방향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니 수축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런 방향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육의 결대로 생각하면서 따라가라.
인바디상 체지방이 육 퍼센트인데 시합 준비 몇 개월 잡고 하는 게 좋을까요? 몸이 얼만큼 좋아지고 싶냐는 욕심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어, 체지방 육 퍼센트면 체지방이 굉장히 lean한 상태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대회를 나가기에 내가 근육량이 부족하다 하시면 lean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근육량을 조금 증가시키는 기간을 이, 삼 개월 정도 갖고 다이어트를 또 이 개월 정도 해서 오 개월 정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그냥 다이어트만 해서 지금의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시합에 출전하고 싶다. 그럼 두 달이면 되죠. 그래서 내가 근육량을 늘리면서 갈 건지 아니면은 그냥 다이어트만 할 건지에 따라서 기간을 조금 다르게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치프레스 할 때 한쪽 등이 올라간 느낌입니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어, 한쪽 등이 올라간 느낌이란 그러면 견갑골이 이렇게 올라간 상태를 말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견갑 거근이 타이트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방경사가 되는 거니까 하부 승모근에서 못 잡아줘서 이 견갑골의 후방경사를 만드는 힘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게 shrug 추천드리고요. 견갑거근을 좀 스트레칭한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어깨를 많이 내릴 수 있는 운동으로 shrug 추천드리고, 견갑골의 전방경사는 하부 승모근 운동 푸시업, 그리고 플랭크, 그리고 월 슬라이드 추천드립니다.
월 슬라이드가 진짜 많이 나와요.
네, 저는 월 슬라이드를 되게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능 운동으로서. 월 슬라이드를 내가 벽에서 할 수 없으면 그냥 덤벨 들고 프레스로 진행하셔도 됩니다. 내가 어깨 운동의 웜업이라고 생각하면서 어깨 운동을 그냥 해버리셔도 전거근이나 하부 승모근은 개입이 되기 때문에, 제가 어깨 운동 때 설명드렸듯이 하부 승모근이 가장 발달할 때는 팔을 들어올릴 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소 걸을 때 왼쪽 골반이 돌아간 느낌이 듭니다. 척추측만도 있고요. 혹시나 도움되는 운동이나 스트레칭 있을까요? 평상시 걸을 때 왼쪽 골반이 돌아간 걸 느끼신다면 정말 몸에 예민하신 분 같아요. 근데 저는 이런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너무 이 느낌에 집착하는 건 아닐까. 실제로는 안 돌아가는데 내 느낌 때문에 계속 돌아가고 있는, 있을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러니까 자극을 찾아가지 말고 자극을 찾아오게 만들어야 돼요. 운동은. 내가 자극을 느끼려고 하고 자극을 찾아가면 저는 가슴 운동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가슴 운동이 되고 있는 거예요. 착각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가슴이 운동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움직이다 보면 자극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골반이 돌아간 느낌이 들면 골반이 돌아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거기에 근육의 텐션이 그냥 셌을 뿐이에요. 그래서 걸어 다닐 때는 신경 쓰지 마시고 내가 골반이 돌아갔다는 전제하에 가동성을 좀 기를 수 있는 대퇴골의 회전을 좀 만드는 운동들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회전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은 one leg deadlift나 kickback, out high 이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두 운동 시 추천해 주시는 운동 다섯 가지, 등 운동 다섯 가지 추천 운동 부탁드려요. 삼두 운동 시 추천하는 운동 다섯 가지면 다 한 것 같은데요. Close grip 벤치프레스, lying triceps extension, cable pushdown, kickback, 그리고 overhead extension, 이 다섯 가지로 추천을 드리고요. 등 운동 다섯 가지, 이것도 이 다섯 개면 다 만들 수 있습니다. Pull-up, deadlift, barbell row, one arm dumbbell row, arm pulldown. 이 다섯 가지면 사실 아예 루틴이 되니까 이 다섯 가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자, 대회 준비하실 때 극시즌이 되면 어떤 식으로 운동하시나요?
첫 대회 준비 중인데 더 빼야 되는 강박 때문에 먹는 건 줄이고 유산소를 늘리고 몸은 지치고 오히려 안 빠지는 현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리커버리 또는 어, 치팅이죠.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다이어트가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내 몸이 피곤하고 부담을 느끼는 순간 우리 몸의 다이어트는 정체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을 잘 속이는 게 중요해요. 피곤하지 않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셔야 다이어트가 쭉쭉쭉쭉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극시즌 되면은 제 컨디션이 일 번이에요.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으면 과감하게 휴식하기도 하고요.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날 탄수화물을 조금 넣어주기도 합니다. 또 하체나 등 근육같이 대근육 운동할 때 좀 더 먹어주는 편이고요. 그래서 내 몸에 잘 귀 기울이고 내가 너무 피로하다 싶으면은 회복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나씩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장이 안 좋은 선수 지망생을 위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유산균 소화효소도 챙겨 먹는데 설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만 조금 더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가 하는, 하는 의심이 되거든요. 식이섬유나 무기질이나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이 다 골고루 영양소가 잘 균형이 맞아야 장내 미생물도 그렇고 소화도 그렇고 몸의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챙기시는 거, 오 대 영양소라고 하죠. 미네랄도 너무 중요하고요. 그래서 미네랄도 따로 영양제로 드시거나 미네랄 워터도 챙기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계란에 지방이 많던데 그럼에도 좋은 영양 공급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꼭 드세요. 계란. 계란이 소화 흡수가 빠르고요. 그리고 계란 자체가 흡수율이 굉장히 좋은 단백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방이 많으, 많아서 걱정이면 노른자의 개수를 조금 제한하시면 됩니다. 흰자 위주로 드시고 만약 계란 일곱 개를 먹는다, 두세 개 정도만 포함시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정체기 때 refeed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체지방 십팔 퍼센트인데 잘 빠지다가 안 빠져요. 근력운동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 유산소 한 시간 해주는데도요.
다이어트 때 이 정도의 운동량을 가져가는 것도 맞는데 십팔 퍼센트인데 refeed는 필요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식사를 더 제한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십팔 퍼센트면 그 십팔 퍼센트 자체가 에너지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충분한 탄수화물 넣는 다이어트는 필요 없다고 보거든요. 조금 탄수화물 많이 제한하셔도 됩니다. 그러다가 내가 이 지방량이 조금 적어지고 에너지원이 좀 떨어진다 싶을 때 탄수화물을 더 늘리셔도 돼요. 그때 돼서. 그래서 조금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어, 합리적인 의심이 됩니다.
저런 질문들은 본인 식사나 식단 루틴이 어떻게 되는지도 같이 올려주면 좀 더 좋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질문 하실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계신지 같이 올려주시면 제가 더 정확한 피드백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헬린입니다.
몸을 크게 키우고 싶어 하루 네 끼를 먹어요. 네 시간에 한 번씩 닭가슴살 이백 그램, 식이섬유 백 그램, 닭가슴살 이백 그램, 백오십 그램, 백, 세 끼, 체지방이 이십 퍼센트 중반이 넘는데 식사를 줄여야 될까요?
제 생각에는 단백질 양을 조금 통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한계가 있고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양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늘어가려면 지금 이백, 백오십, 백 먹는 거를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이렇게 드시는 게 총량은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화를 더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더 중요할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많은 양을 드시고 있진 않습니다. 차라리 운동량을 조금 늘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유산소를 조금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작정 이십 퍼센트의 체지방일 때 식사를 너무 줄여나가시는 거는 저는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적당량을 드시면서 어차피 지방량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그 에너지원을 충분히 태워나가시는 거. 지금 이십 퍼센트일 때는 저는 관절에 무리만 안 간다면 런닝을 추천드립니다. 런닝을 하면서 빼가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체중을 늘리고 있는데 얼굴이랑 몸이 붓는 건 어떻게 하나요? 견뎌야 하나요? 하, 저도 너무 고민인 부분입니다. 저도 체중만 올리면 몸보다 얼굴부터 붓는 스타일이어서 저는 얼굴에 살이 붓는 거고요. 얼굴이 붓고 있다면 순환이 안 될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은 내가 물의 섭취량이라든지 염분의 섭취량이라든지 아니면 몸이 순환될 수 있는 어, 비타민, 무기질, 미네랄의 비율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 내가 그냥 붓기가 너무 많다 하시면 염증이 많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더티한 음식을 좀 먹고 있어서 소화가 안 돼서 몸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클린하게 영양소 오 대 영양소를 잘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붓기보단 살이거든요. <laughs> 살이라서. <laughs> 이우빈 선수님, 다음 목표 대회는 언제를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어, 현재는 아직 계획이 확, 확실하진 않아요. 왜냐면 대회 일정이 다 나오진 않았거든요. 내년에 나오거든요. 지금 제 계획으로는 내년 십일월에 어, 프로 qualifier를 몬짐을 준비할 생각입니다. 칠월 거를 준비하기에는 비시즌 기간이 조금 짧다는 판단이 들어서 비시즌을 충분히 갖고 다이어트를 해서 십일월이 현재는 목표입니다. 근데 대회 상세 계획이 나오고 더 기회가 있다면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 일정을 보고 내년 초에 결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월말 정산 컨텐츠 여러분들과 함께 십일월에 월말 정산을 해봤는데요. 점점 점점 구독자분들의 질문의 수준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 빈지크 채널의 구독자 수준이 높아지고 있구나. 아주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수준이 높아지고 더 양질의 어, 운동과 양질의 질문들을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달에도 어, 월말정산 컨텐츠에 좋은 정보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달은 이제 연말정산이에요.
어, 맞네요. 십이월이네요. 연말정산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닦기드려.